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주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시카고 찬양 사역자 김선유입니다. 예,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기쁘게 찬양하기 전에 잠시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맑고 화창한 날씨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무릎 꿇고 나와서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온몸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이 찬양과 경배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이로 하여금 주님께 더 나아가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는데 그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원하는 때와 선택하신 방법대로 그것을 속히 응답하여 주시리라 믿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장기간 동안 코로나에 휘말려 있기 때문에 온 몸과 마음이 지쳐서 쓰러질 것만 같은데 주님 그럴 때마다 우리를 강하고 굳센 믿음으로 붙잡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서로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을 나누면서 지낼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고 언젠가는 이 코로나와 이겨 싸워 승리하는 우리 모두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힘차게 찬양하며 하루를 열려고 합니다. 주님, 우리의 찬양 기뻐 받아주시고 또 우리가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를 주님의 눈동자처럼 무탈하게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전 미주 지역에 계시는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시는 우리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팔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예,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예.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구백 페이지에 있습니다. 예, 오늘도 구약나라로 출발! 빰빰! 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려서 그의 옷깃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예, 우리가 언제나 주님과 함께 있으면 얼마나 행복하고 즐거울까요? 예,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고, 예, 제가 특별히 오늘 머리를 양갈래로 하고 평소 때 잘 안 쓰는 돋보기를 쓰는데, 그것은 어 제가 어쩔 때는 눈이 잘 안 보여갖고 쓰는 것이고, 머리는 제가 좋아하는 한 분을 조금 따라해보자 하는 의지에서 해봤습니다. 예. 우리 온 땅과 모든 만물들이 주님을 찬양하는 그날까지 힘을 내서 열심히 찬양해 보겠습니다. 온 땅과 만민들아 주의 음성 듣고 모두 기뻐하라. 산들과 나무들도 즐겁게 춤추며 함께 손뼉쳐라. 사랑과 정의를 주시는 주 영원한 그의 나라. 좌우에 날이선 검과 같은 진리의 그분 말씀 승리해. 땅들아 기뻐하라 죄인 구하시려 주님 오신다네. 십자가 구원으로 우리 물리쳤네 어둠의 세력을. 사랑과 정의를 주시는 주 영원한 그의 나라. 자유의 날이선 검과 같은 진리의 그분 말씀 승리해. 모두 다 소리 높여 주님 찬양해 힘있게 찬양해. 외치세 온 세상에 열방과 만민을 주가 통치하네. 사랑과 정의를 주시는 주 영원한 그의 나라 좌우에 날이 선 검과 같은 진리의 그분 말씀 승리해. 사랑과 정의를 사랑과 정의를 주시는 주 영원한 그의 나라 좌우에 날이 선 검과 같은 영 진리의 그분 말씀 승리해. 예, 제가 끝인사하기 전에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성당에 다니시는 어떤 구독자 분께서 제가 항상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 그렇게 인사하는데 샬롬이 무슨 뜻이에요? 가르쳐주세요 라고 어, 부탁을 했네요. 샬롬은 히브리어로 평화, 평강 그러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인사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 저는 내일 주일 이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